지금 우리나라는 이재명 대통령으로 바뀌면서 그야말로 국격 회복을 향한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 회복을 위한 발걸음 역시 빨라지고 있죠. 어, 오늘 이 시각 현재도 이재명 대통령은 비상경제대응TF 회의 삼 차 회의를 직접 주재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어, 많은 경제적 현안을 진단하고 여기에 따른 해결책은 무엇인지 비상경제 그 티에프 팀원들과 함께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어제는 국무회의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직접 효능감을 줄 수 있는 정치, 효능감을 줄 수 있는 행정이 뭔가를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오늘 아침 역시 비상경제대응 티에프를 통해서 대한민국 경제를 어떻게 살려낼 것인가 하는 것을 수기하고 있다는 점에서 대한민국은 참 복받은 나라다. 지금 아, 복을 받고 있는 나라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대통령이 제왕적인 모습이 아니라 국민 속에서 국민과 함께 하고 있는 모습, 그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생중계된 국무회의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와, 정말 내가 직접 이렇게 국무회의를 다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너무 즐겁고 이재명 대통령 뽑기를 정말 잘했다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 그 노동자 출신, 기관사 출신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산업재해 단속 강화를 지시하면서 어, 내가 직접 그런 현장에 가봐야 되겠다. 아, 그러니까 김영훈 장관이 매주 나가고 있다. 그러니까 산업재해 현장에 매주 나가고 있다. 그러니까 매일 나가야지 왜 매주 나가느냐. 그리고 나도 한번 거기를 가봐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특히 사망사고 다섯 번째 일으켰던 포스코 이엔지와 관련해서는 내가 직접 가야겠다 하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사람이 왜 산업 현장에서 죽어가는지 직접 확인하고 이것을 대통령이 직접 해결해 내겠다는 의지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대통령이 국민과 함께 직접 현장에 있겠다 하는 것이죠. 대통령은 이미 지난 이십오 일에 경기 시흥에 있는 에스피씨 삼립시화공장을 방문해서 생산직 야근 여덟 시간 이내로 제한한다는 이런 결과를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김범수 대표와 직접 대화를 통해서 이런 것을 이끌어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동안 그 현장에서 오십 대 여성 노동자가 컨베이어 벨트에 끼어서 사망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시간 제한은 지켜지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대통령이 거기 대표이사, 김범수 대표이사와 직접 토론함으로써 이것을 해결을 해낸 겁니다.
스리랑카 국적의 노동자 문제도, 벽돌 공장의 노동자 문제도 마찬가지죠. 대통령이 직접 기사를 올리고 거기에 어, 대통령이 직접 언급을 한 거잖아요. 사회적 약자에 대한 야만적 인권 침해를 철저히 엄단하겠다라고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지자체에서 즉각 나섰고 지자체에서 방문을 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피해 노동자에게 새로운 직장을 알아봐 주겠다라고 했고 즉각 새로운 직장으로 옮겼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대통령의 능력이죠. 지자체에 맡겨둔다거나 뭐 각 부처에다 그냥 맡겨뒀을 때 이렇게 신속하게 처리가 됐겠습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대통령이 국민의 생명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직접 나선다는 것이죠. 폰만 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장의 문제를 직접 확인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안을 제시함으로써 이런 대처가 국민들에게 효능감을 주는 것이고, 국민들이 이걸 볼 때 정말 일 잘한다. 여기서 일이라는 게 행정이잖아요. 행정을 정말 잘한다. 이것도 또 정치입니다. 정말 정치를 잘하는 대통령이다. 정말 시원시원하게 일을 하는구나 하는 느낌을 갖도록 하고 있는 겁니다. 그동안 많은 일들이 주먹구구로 이루어지는 게 뭐 그동안의 현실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고가 같은 사고가 같은 현장에서 또 이어지는 것이고, 그 피해가, 그 사고가 인명피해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를 방치해서는 안 된다는 대통령의 강력한 경고다. 그동안에 우리가 봐온 대통령은 뭐 취임을 하면 상징적인 곳 몇 곳 그냥 들리죠. 어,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현장 방문을 줄이는 게 그동안의 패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대통령은 쭉 늘려가고 있죠. 어, 지금 취임한 지 채 두 달도 되지 않은 상황인데 칠월 둘째 주부터 현장 방문을 오히려 늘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가식이 아니다. 이재명대통령이 하는 일은 국민의 생명을 위해서, 국민의 경제를 위해서 직접 몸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말로만 하는 대통령이 아니라 직접 행동하는 대통령이라는 것을 우리가 체감할 수 있습니다. 물론 대통령이 이렇게 현장 방문을 자주 하고 즉각 즉각 문제를 해결해내니까 불편한 자들이 있죠. 아, 너무 불편해. 대통령이 왜 가만히 좀 계시지? 왜 돌아다니면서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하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누구냐? 뭔가 불법적으로 이득을 얻어왔던 사람들이겠죠. 그리고 그동안 관과 정치권과 커넥션이 있던 기업들, 그리고 그 기업과 커넥션이 있는 관가의 공무원들과 정치가들, 국회의원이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뭔가 좀 뒷배를 봐주고 그러면 뭔가 좀 얻어먹는 것도 있고 하는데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해결하도록 하니까 배가 아프죠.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돈 주고 빼내고 뭐 검찰 이용하고 검찰 백 쓰고 공무원 백 쓰고 경찰 백 쓰고 이래서 그동안에는 다 빠져나갈 수 있었고 별것이 아니라 아니다 라는 것을 이렇게 뭐 서면이라든가 이런 걸로 보여줬었는데 이제는 대통령이 직접 공무원들과 함께 현장에 가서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정확하게 대화하고 토론함으로써 판단하고 그래서 그것을 해결해 내니까 지금 너무너무 불편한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국민의힘, 국민의힘이라든가 또 일부 못된 평론가들이 그런 말을 하잖아요. 대통령이 현장에 너무 자주 나가는 건 좀 이상하다. 뭔가 보여주기식 포퓰리즘 아니냐. 국민의힘에서는 포퓰리즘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던데 그건 포퓰리즘이 아니라 진짜 일 잘하는, 정말 일을 멋지게 잘 해내는 행정가, 멋지게 일 잘하는 정치가의 모습이다. 그게 바로 이재명 대통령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재명 정부에서 이제 그런 불법, 편법 이런 것은 안 통한다 하는 것을 대통령이 직접 몸으로 보여준 것이죠. 그동안에는 뭐 다 돈 있으면 빠져나갔잖아요. 불법, 그 기업들이 불법적인 행동을 하더라도 돈 주고 뭐 과태료 좀 내면 빠져나가는 거고, 또 정치권 백 쓰고 공무원들한테 뒷돈 줘가면서 다 빠져나왔던 게 사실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는 안 된다 하는 그런 것을 증표로 대통령이 직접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나라다워지고 있다. 예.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지금 이 이재명 정부가 가고 있는 방향, 또 하고 있는 일, 이런 걸 보면 아, 대통령 한 명이 바뀌니까 이렇게 공무원들도 바뀌는구나. 우리가 그동안에 공무원들한테 영혼이 없다 뭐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영혼이 없단 말은 꼭 나쁜 말은 아닙니다. 사실은. 위에 사람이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공무원들은 변하고 바뀌는 겁니다. 윤석열 밑에 있던 공무원과 이재명 대통령 밑에 있던 공무원이 다릅니까? 같은 공무원입니다. 그러나 위에서 어떻게 고삐를 쥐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죠. 그 말은 마부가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공무원은 로버트 태권브이라고 말했습니다. 왜냐? 누가 그 안에 들어가서 조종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로봇 태권브이는 어떤 일을 하느냐가 달라진다는 것이죠. 로봇 태권브이에 윤석열이가 타 있을 때는 어떻게 됐습니까? 나라가 망가졌잖아요. 날이면 날마다 마누라가 국정농단하고 목걸이나 쳐박고 하는 그런 못된 짓거리들만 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나 조종간에 이재명 대통령이 딱 앉으면서 공무원들이 완전히 달라졌다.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 방향이 옳아야 되고 속도가 좋아야 됩니다. 지금 방향과 속도가 정확하게 맞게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게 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뭐 지금 그거 포퓰리즘이야. 대통령이 현장에 나가는 거 그냥 인기 영합주의야. 야당하고 타협을 해서 일해야지 뭐 국민들과 직접 만나서 일하느냐라고 국민의힘에서 논평을 했던데, 지금 국민의힘이 집권할 때 그동안 이 나라를 어떻게 말아먹었는데 그런 이야기를 합니까? 그게 어떻게 해서 포퓰리즘입니까? 일이죠, 일. 대통령이 지금 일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 시각에도 비상경제대응 삼 차 티에프 회의를 직접 주재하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뭐 거기에 대응하는 공무원들, 거기 티에프 팀원들 굉장히 지금 뭐 말 그대로 좀 뻘뻘 좀 땀을 좀 흘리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자꾸 대통령이 다그치니까 좀 힘든가 봐. 그런데 이런 대통령하고 일을 하려면 공무원들도 능력이 있어야 돼, 능력이. 내 아침에 보면서 약간 좀, 좀 짠하다 이런 <laughs> 생각은 좀 들었어요. 하여튼 그동안에 이 국민의힘이 집권하면서 대기업들이라든가 이런 기업 위주의 활동만 해왔잖아요. 법인세 깎아주고 이런 짓거리들을 해온 겁니다. 에? 친기업적인 정책만 펴왔지 친노동자적 정책을 펴온 적이 없다. 사람 중심이 아니라 기업 중심의 행정을 이제까지 해온 겁니다. 그것을 이재명대통령이 이제 바로 잡는 것이죠. 뭐 하여튼 뭐 내란 동조 정당, 음, 국민의힘이 아직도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나불거리고 있는데 그 입도 다물 날이 며칠 남지 않았다. 하여튼 나는 국민의힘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너희들이 나라 걱정 좀 하지 마. 국민 걱정하지 마. 그냥 이제 이 나라는 이재명 정부에 맡겨. 이재명 정부에 맡기고 그냥 뒤에 앉아가지고 국회의원들 배지 달았잖아. 국민의힘도 국회의원이니까 뒷줄에 앉아 있어도 가만히, 가만히 있어도 세비가 나옵니다. 예, 일하지 마. 니들이 일하는 순간 이 나라가 더 망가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일하지 말고 그냥 밥이나 먹고 있어라. 술이나 먹고 있어. 그리고 윤석열이 좀 면회도 가고 좀 그래. 윤석열이 지금 너무 불쌍하잖아. 얘가. 오늘 또 지금 안 나가고 저도 막 한다 그러던데. 그 나 다음에 이야기 하도록 하고. 하여튼 국민의힘은 나라 걱정 좀 하지 마, 하지 마시라. 국민의힘은 제발 국민 걱정 좀 하지 마시라. 니들이 걱정하고 니들이 나서는 순간 나라는 더 망가진다. 이재명대통령 정부, 국민주권정부에 맡기시라. 니들은 지금 여기서 숟가락을 놓을 때가, 숟가락을 들 때가 아니다. 음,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니들이 간섭을 안 하면 이 나라는 더 잘 굴러간다. 지금 보, 보세요. 한 두 달도 안 된 이 정부가, 이 나라가 지금 어떻게 굴러가고 있습니까? 기가 막히게 잘 가고 있잖아요.
응? 소비 쿠폰 그거 주면 나라 망한다고 했죠. 국민의힘. 그랬습니까? 안 그랬습니까? 그래서 부산의 박수영 국회의원은 우리 부산 사람은 그거 안 받겠다라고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 소비 쿠폰의 영향력이 어디까지 미치고 있습니까? 골목상권, 소상공인들은 지금 박수를 치고 있습니다. 환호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받은 국민들은 즉각 골목상권에 가서 이걸 쓰고 있습니다. 이게 나라가 돌아가는 게, 이게 바로 경제가 돌아가는 겁니다. 경제의 실핏줄에 지금 피가 돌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힘은 뭐라고 말할 겁니까? 할 말이 없겠지. 내가 뭐라고, 뭐, 어, 뭐라고 말할 겁니까? 라고 물어본 내가 바보다. 니들이 무슨 입이 있겠냐? 할 말이 없지. 이런 와중에 국민의힘에서는 이재명대통령이 지금 팔월 십오일 광복절에 국민 임명식을 갖겠다고 그랬잖아요. 취임식이 아니라 국민 임명식을 갖겠다. 이걸 경축식에, 팔일오 경축식에 같이 동시에 진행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국민의힘에서 팬 콘서트 하냐? 혈세 쓰지 마라. 이따위 개소리를 했습니다. 대통령이 취임식도 아니고 국민 임명식을 취임식이라고 따로 하지도 않고 광복절 행사에 그 안에 끼워 넣어서 하겠다는 것인데 이런 무식한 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안철수가 가장 앞에 나서 가지고 헛소리를 하고 있던데 이 초딩 수준의 안철수 말을 내가 꼭 거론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어. 그러나 혹시 오해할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야, 이 안초딩 말대로 혹시 이재명대통령이 국민 임명식이라고 하면서 돈 막 쓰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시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팩트체크를 해봐야 합니다. 그건 뭐냐? 국민임명식, 아, 광복절 행사에 국민임명식을 끼워 넣음으로써 더 예산이 추가되느냐, 그러지 않느냐만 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왜? 혈세 쓰지 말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여기서 팩트체크를 해보면 됩니다. 자, 추가 예산이 있으면 안철수 말이 맞습니다. 그러나 추가 예산이 없으면 안철수 말은 개잡소리죠. 그죠? 그러면 팩트체크 해봐야죠. 오늘 한경닷컴이 취재를 해서 보도를 한 내용이 있습니다. 행안부가 이미 대선 전인 지난 사월에 제팔십 주년 광복절 기념 행사 비용을 이미 예산에 확정했습니다. 그 용역 예산이 얼마냐? 이십삼억 원입니다. 지난 사월에 이미 확정이 됐습니다. 지난 사월은 이재명 정부 아닙니다. 이재명 정부는 유월 삼일 날 출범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행안부 장관이 그때 당시 사월에 누구였냐? 이상민이야. 내란 동조자 이상민이 있잖아요. 이상민이 그 행안부 장관. 그 아이가 행안부 장관일 때 이미 이십삼억 원 규모로 용역 체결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예산은 이십오억 팔천삼십만 원이 확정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안철수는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말할 겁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사월에 그러면 행안부 직원들한테 협박해가지고 야, 나 대통령이 유월에 당선될 거니까 팔월 십오일 날 내가 임명식 할 거거든. 그러니까 예산 많이 잡아라잉. 그랬을까? 철수야? 정신 나간 놈아. 팩트 체크를 하고 이야기를 좀 하란 말이야. 국민 임명식과 관련돼서 증액된 예산이 단 일 원도 없다. 이것이 팩트야. 이번 광복절 행사 예산 윤석열 정부에서 확정된 이후에 변동이 없다니까? 이재명 정부가 들어와서 행안부 장관 윤호중이가 들어가서 행안부 장관이 야, 국민 임명식 해야 되니까 제팔십 주년 광복절 기념행사에 예산 늘려 라고 하지 않았단 말이야. 이 무식쟁이야. 어? 서울대 의대 나온 놈이 바보 멍충이냐? 그냥 의사를, 의사를 해 진짜. 의사 뭐 존경받는 의사일 수도 있어. 근데 무슨 정치를 해 네가. 바보 같은 놈. 아휴, 다시 팩트체크. 광복절 행사에 임명식, 국민 임명식 같이 합니다. 근데 국민 임명식과 관련해서 단 일 원도 쓰지 않는다. 비용 증액은 없다. 이게 팩트다. 원래 계획된 광복절 행사에 삼십 분 정도 국민 임명식을 그냥 삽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산 부담, 예산 증액 없다. 그런 거죠. 역대 대통령들은 어땠습니까? 취임식만 하면 적게는 십억에서 많게는 삼십삼억까지 썼습니다. 윤석열이 취임한다고 삼십삼억 원 썼습니다. 취임식만. 그자는 취임식만 삼십삼억 썼다니까, 윤석열이가. 근데 이재명은 일 원도 안 쓴다니까. 이것들이 알고 말을 해야지 말이야. 얼마나 실용적이고 혈세를 아끼는 멋진 대통령이냔 말이야. 이런 것을 보고 배우고 칭찬하고 박수 쳐주고 즐거워하고 국민 여러분 참으로 이재명 대통령을 잘 뽑으셨습니다 라고 말을 할 줄 아는 것이 야당이야. 제일 야당도 좀 일할 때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무것도 안 하고 말이야. 어? 뭐 행사만 하면 혈세를 쓰고 있습니다. 혈세는 누가 썼는데 임마. 그런 것들은 팩트체크를 하고 좀 이야기를 하라. 팩트체크 않고 그냥 보도자료만 내고 기자회견 한답시고 막 하잖아요. 그리고 기자들은 팩트체크 안 합니다. 그냥 그 말한 그, 그 워딩만 가지고 그냥 기사를 써. 그러니까 일반 국민들 입장에서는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식, 뭐 국민 임명식이라고 한다면서 돈을 엄청 쓰는 거 아니야? 이따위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도의 역할, 언론의 역할이 중요하다. 언론들은 제발 팩트체크 좀 하시라. 이렇게 일 원도 안 쓰고 그 행사에 잠깐 국민이 임명하는 대통령이라는 것을 처음으로 시도하는 거잖아요. 우리 국민이 임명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뽑았고. 그 사람이 갑자기 여기서 하늘에서 떨어졌습니까? 제왕이? 아니면 아버지가 대통령이니까 아버지가 왕이니까 왕 된 겁니까? 아니잖아요. 우리 손으로 뽑은 우리 대통령. 그러니까 국민들이 당신을 우리의 대통령으로 임명한다 라고 하는 걸 그 짧게 거기다가 삽입하겠다는데 그것을 예산 쓴다고 난리를 칩니까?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국민의힘은 앞으로 영원히 집권을 못한다. <laughs> 영원히 못한다. 영원히 하면 안 돼. 못한다가 아니라 니들은 영원히 하면 안 돼. 이러다가 전, 전, 전한길이야 뭐야. 전유관이, 본명 전유관이가 대통령이 되는 수가 있어. 그러니까 안 돼. 니들은 진짜 망, 망한 나라야. 망한, 망한 당이야 이것들아. 선출직이든 임명직이든 공직자는 혈세를 함부로 쓰면 안 됩니다. 예. 딱딱 쓸 때만 써야 돼. 그것을 이재명대통령은 실현하고 있잖아요. 국민 임명식 하면서도 일 원도 더 쓰지 않는다니까. 이런 대통령? 어, 뭐 앞으로도 좀 나와야 되겠죠. 음, 하여튼 멋진 대통령. 기초단체장부터 시작해서 뭐 또 이 경기도지사 거치고 또 어, 제일 당의 대표를 하고 이제 또 대통령으로 선출이 되고 이런 분이기 때문에 모르는 게 없어요. 다 압니다. 어, 그래서 혈세를 절대 함부로 쓰지 않는 대통령이다. 이런 게, 이런 게 바로 실용 대통령이고 국민 주권 국가다 하는 것을 이재명대통령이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